알.
아, 머시머시. 뭐 어쩌라고, 뭐 어쩌라고.
내로 4,700연 깜짝이야. 씨발 안아줘요 박아줘요라고 봤어. 씨발 안아줘요 박아줘요로 봤어.
뭐라고? 너 기준에선 정상일 수도 있는데 미친 거 같아.
나보고 또라이 같은 새끼라고 하는 거야?
아니, 개또라이 새끼라는 건데?
와, 한 번만 해줘. <laughs> 와, 한 번만 해줘. 와.
<laughs> 르블랑. 개소리야. 씨발, 나, 야, 난, 야, 이 개새끼.
<laughs>
존나 슬프네.
저 새끼도 지금 즐기고 있어.
야,
아니 지금 아웃을 억빠하는 판이라고 이거.
어, 족같네. 아, 저딴 쓰레기 챔프를 왜 오빠. <laughs>
씨발 니가 할 소리냐? <laughs> 아니 씨발 니가 하던 챔프인데 그래도 뭐 억빠 정도는 좀 해줄 수 있지 않냐?
아니, 왜? 난 오빠 안 함. 존나 쓰레기 챔프면 존나 쓰레기 챔프람. 좀 밀어봐, 이 개자식들아. 아무도 라인을 안
너가 라클 하든가.
하고 있잖아, 씨발. 르블랑으로 아크라고 있잖아. 좀 해봐. 제라, 제라스도 있고 있는 거 많은데 왜 라클 아무도 안 해.
나도 라클 하고 있는 거야.
존나 슬프네.
왜 기절 안 되지? 씨발 버그 뭐야?
하나 정도는 있을까 싶었는데 생각해보니까 만년설이 갈 만한 게 나밖에 없구나.
오,
잘 걸긴 했다. 아,
오, 우리 팀 르블랑 병신. <laughs>
가라 나오솔.
가라 아웃솔!
지금이라도 좀 쓸모 있어 개새끼야.
<laughs> 역시.
어쩌라고.
가라 아우솔!
가라! 가라, 아우솔!
아! 와이와 뭐 시테이루! 씨발 뭐야. 오, 역시 자발요네.
자발연애 아니었어도 괜찮았을 그냥 똑같았을 것 같은데.
아, 잠깐만, 나 왜 불신한테 쉴드 주고 자빠져 있냐?
아, 저게 안 죽어? 이게 은근히 안 죽어?
오오오오 밀지 마라 너.
아마테라스. 아, 씨.
아니 씨발, 아니 왜 이렇게 약해 아우솔.
<laughs>
아니 씨발, 당연히 다. 아!
나 저 잡아줄게. <laughs> 니랑 제라스 템트리가 많이 똑같다. 어차피 좀 있으면 나랑도 똑같아질 것 같긴 한데.
나 비버. <laughs>
너 왜 나랑 템 똑같아?
안 돼?
기분 나빠.
그것이 사랑이라는 것이.
똑같.
오, 역시 아우솔. 오, 역시 아우솔. 오, 역시 개사기팀 아우솔.
어서 존나 약해 진짜.
역시 개사기팀 아우솔. 이걸 죽는다고?
<laughs> 존나 약해.
달려라 티버. <laughs> 이거 아우솔 주자 씨발.
야, 요네랑 아우솔이 진짜 웃음벨 그 자체다. 이 미친년들. 아우솔 줘야지. 아우솔 명예로운 소환사.
나 아우솔한테 받았어.
와, 부럽다. 아우솔한테 인정받은 남자. 무경력 경력 직사원. 어, 돼 있는데? 이 무경력 경력 직사원은 대체 시발 뭐하는 계정이야?
서포터 계정 아니었냐?
서포트 계정 아니? 야, 그냥 나 연습용 계정으로 첫 번째로 판 첫 불킬걸?
아, 방만.
네가 만들면 되잖아.
에이, 내가 들어갈 거라고. 빨리 열라고.
들어와봐.
팔로마 비공개로 해놨잖아 씨발.
난 본계 조금 한 다음에 잘까? 아니, 내 필보다 잘못 치고 있냐?
야 씨발, 왜 롤이 꺼졌어? 아니 이런 족같은 씨발 자동으로 꺼졌어 미친 새끼. 아니 씨발 막 마음대로 꺼져. 내가 그렇게 싫었나? 이렇게 이제 딱 키면은 이제 딱 당신의 계정이 정지당했음 <laughs> 뜨는 거지 씨발. 다행히도 정지는 아닌 것 같아.
나 까메라 나 안 할 거야.
승호가 네 유미 너무 꼴받.
나 유미하기 싫어.
누구 유미 꼴받는다.
유미하기 싫어.
유미나 할까? 던질까? 완벽하다.
싸나 싸나.
왜 개새끼야!
아니 유미.
<laughs> 씨발 그게 기분 나빠.
아, 뭐야?
씨발로! 아 씨발놈! 왜 개씨발놈! 아니 발로가 일을 안 해.
<laughs>
씨발 뒤졌다.
병신.
어?
뒤진 것 같은데? 아칼리 공이 있지 않나?
아, 안 맞추지?
아칼리 공이.
나는 죽었지만 우리 팀은 살아있어!
그래, 니는 죽었지만 우리들의 마음속에서 뒤져있어, 니.
아니, 아니네.
아, 아칼리 발로 쳐줘.
빨리 바로 쳐달라고.
아칼리 궁 맞춤. 잘했지.
잘했어. 너가 세환이를 살렸어. 넌 제역죄인이야.
이게 무슨 소리야, 씨발.
아, 대역죄인?
날 살렸으면 잘한 거지, 씨발. 날 살렸으면 잘한 거 맞잖아. 날 살렸으면 잘한 거 아니야? 나는 살려줄 만한 가치가 있는 남자야!
너 쓸모없어. 세환이 살려줘가지고 하나 줬지.
뭐 개소리야, 그게.
난 우리 팀 아무무가 손발이 없다고 생각한다.
해와, 나보고 돈 벌었다 생각하자.
내 AP 팔고 다시 A 방태로 바꿨어. 졸라 셀 때였어.
너 전야가는데 심지어. <laughs> 이말 새끼야, 왜 이걸 왜 쳐.
너 비용,
아니, 숫자로만 봤을 때는 네가 나보다 압도적으로 많잖아, 개새끼.
이른 체력 비례 회복이니까 당연히 네가 먹으면 안 되지. <laughs>
왜?
아, 모르겠다. 꼬라박는다.
아, 빼! 내 기분이
오케이, 꼬라박는다.
어, 모르겠고!
나쁘다고!
잘 꼬라박는다.
<laughs> 모르겠고, 나는 그냥 막 싸운다. 알아서 해라. 이제부터 막 건다. 너 우리 팀 지든 뭘든 상관 안 한다.
꼴대야!
<laughs>
아, 발로 탔어. 심지어 잡았어.
뭘 왜 죽임?
AP 템 가고 싶은데.
이 새끼야.
나 너무 가고 싶은 템 생겼어.
왜 병신아.
어, 그불 가야겠다. 완벽하다.
그림자 밀고 그림자 밀고 세주아니 멈춰!
<laughs> 얘 무려 AP 더 했어. 얘 체력 높여야 돼. 너가 체력 다 먹었잖아. 그래서 난 갈 거임. 뭐, 난 모르겠고, 난 빠진다는 건 몰라.
아콘 어때? 아콘 셀 것 같은데. 까비. 저 왜 플래시 씀? <laughs> 저거. 가라, 세주아니 썸타.
어!
아니,
이거 AP라고 나는.
멈춰.
지랄하지 마. AP를 주면서 알아듣게 안 갔잖아, 개새끼야.
좋은 생각 있어.
뭐,
뭐.
지평선이야. 지평선은 썸부 다 터져. 지평선 QWE 궁극기 다 터져.
개새끼들아.
아, 근데 악포도 괜찮을 것 같은데? 뭐가 할까?
아포도 그거 두 개 가 그러면. 그건 지평선 먼저 가.
어디가 나쁘지 않아, 씨발. 우리 팀에 아무무가 두 명이 있어, 씨발. 너 탱템이랑 딜템을 섞어서 간다, 씨발. 탱템을 섞어서 가고 있어, 이 새끼들. 아, 이거 이기면은 매드사시라고 할 거야.
아, 던질 건데.
뭐 하는 거야?
난 AP다. <laughs> 덤벼라. <laughs> 나 AP다. <laughs> 아, 안 맞았네. 나 AP다. <laughs> 아, 뭐.
야, 죽여줘! 가라, 세주아니!
내 알템 봐봐, 세아나. 완벽하지.
나 하던의 지평선은 미친 새끼인가, 진짜, 씨발.